제가 대통령한테 버럭버럭 안 하는 이유가 있어요. 왜 그러냐면 대통령은 국민이 선출한 권력이에요. 국민의 마음을 존중하는 의미로 대통령한테는 버럭버럭 안 해. 하지만 대통령한테도 내가 쓴소리해요. 국민을 존중해도 할 말은 해. 왜? 대통령도 권력이지. 법 위에 있어요. 권력이. 치외법권적인 존재야. 하지만 국민의 마음 밑에 있어. 법과 그 다음에 권력이고 권력 위에 마음이에요. 국민의 마음이 선출한 권력이기 때문에 국민의 마음을 두려워해야 돼. 두려워하는 걸 잊어버리고 내가 맞다, 국민은 뭘 모르지, 날 따르라 하는 정신승리하면 그때 나도 질타해요. 왜냐하면 마음이 두려운 줄 모르고 함부로 할 때 그 권력은 빼앗기기 때문에 그래요. 야당에서 항상 자기들만 법을 잣대를 대고 대통령과 여당은 벗어나 있다. 본인들도 지난번에 그랬어요. 왜? 법 위에 권력이 있어. 국민이 법 위에 있으라고 줬어. 그래서 이번 정부의 잘못은 다음 정부의 심판이에요. 그걸 알아야 돼. 또한 아무리 권력을 가진 여당, 대통령실, 대통령도 국민 마음이 더 위에 있다는 걸 알고 오만함을 버려야 돼요.